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더 케이 나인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레이크스톤의 더 케이 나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실내의 색감마저 크림 베이지라는 정말 구하기 힘든 색상의 조합으로 마련을 해놓았습니다. 네, 또한 이십 년형 그리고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하고 아주 뛰어난 컨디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많이들 선호하시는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더 케이 나인 중에서도 그랜드 플래티넘이라는 최상위 등급을 가진 차량입니다. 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지만 옵션상 전혀 부족함 없이 가득하게 들어있는 풀옵션의 차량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차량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고요. 바로 다음 정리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등록 이천이십 년형의 모델이면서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신차 보증기간까지 아주 넉넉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어서 주행하시면서의 문제사항 무상보증 그대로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걱정하시는 사고에 대한 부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아쉽게도 주차장 내에서 후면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후석에 양측 뒷펜더, 트렁크 부분에 교환이 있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주요 골격엔 데미지 없이 외판의 수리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주행사항 부분 특이사항 전혀 없다는 점, 아주 깔끔하다는 점 더욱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놓았고요. 엔진 미션 부분에서도 문제가 없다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더 케이 나인 차량, 그리고 정말 구하기 힘든 레이크 스톤, 그리고 베이지 시트까지 품은 오늘의 차량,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양측의 풀 엘이디 헤드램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또한 중앙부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전방 충돌 감지, 네, 운행 편의 옵션 사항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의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딩 부분까지도 네, 가까이 보셨을 때 네, 아주 반짝반짝한 크롬 유광 몰딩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세세한 포인트들로 인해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아주 세련된 더 케이 나인 차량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외장 상태도 가까이 보셨을 때 단차 부분, 네, 그리고 외장의 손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상품화 잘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프론트 휀다 부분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네, 또한 바로 밑쪽에 휠 상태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네, 휠 끝까지 전체적으로 생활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휠 복원까지도 맞춰 놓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측면의 도장 상태도 단차, 이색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제가 먼저 걱정하시는 후석의 사고 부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텐다 부분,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반대쪽에 뒷텐다까지 이렇게 후면부의 사고, 아쉬운 단순 사고가 있겠지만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단차 부분, 그리고 도장의 이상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외판 수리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네, 주요 골격 쪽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겠고요. 더욱더 주행상의 문제가 없다는 점, 깔끔한 수리가 되어 있다는 점 꼼꼼하게 체크를 해놓았습니다. 네, 더욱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차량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실내 상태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를 열자마자 정말 아주 기분 좋아지는 크림 베이지 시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의 상태감마저도 가까이 보셨을 때 베이지 색감 전혀 오염도가 없고 가죽의 손상도 없겠습니다. 네, 짧은 주행인 만큼 사용감 거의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이렇게 나파 가죽 그리고 ambient, rear wood까지 포함이 된 옵션 사항으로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은은한 ambient light 느껴보시고요. 또한 도어 트림도 문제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더 케이나인에서 정말 찾기 힘든 soft closing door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까지, 네, 고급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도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후석의 상태감 네, 같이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 네, 후석도 마찬가지로 가까이 비춰드리게 돼도 이렇게 많이 타시는 부분까지 전혀 생활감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armrest 부분마저도 아주 깨끗한 모습 느껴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후석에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옵션 가득한 그랜드플래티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 양측에 엘이디 리어 램프 탑재가 되어 있어서 정말 더욱더 밝은 램프 느껴보실 수 있고요. 가까이 비춰드려도 전혀 문제없는 상태입니다. 네, 또한 이렇게 뒤쪽 부분도 유광 크롬 몰딩 포인트 변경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면 네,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겠지만 전혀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실내의 상태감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까지 쭉 뻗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넓은 트렁크 공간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걱정하시는 침수 차량, 전손 차량, 그리고 도난 차량까지 문제가 있는 차량이라면 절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네, 고객님들께는 정말 문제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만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계약서 작성 시에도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이라는 점 꼭 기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와 다를 시에는 백 퍼센트의 환불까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반대측의 외장도 레이크 스톤의 아주 우아한 색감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단차 부분, 이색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조수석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 시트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정말 오래간만에 아주 구하기 힘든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의 차량은 옵션 사항까지도 완벽한 최고급형의 모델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뛰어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오늘의 더케이나인 실내에 들어가서 더욱더 만족도 높은 실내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더케이나인 차량 실내에 바로 타보았습니다. 네, 실내의 색상 먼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네, 구하기도 정말 힘들지만 만족도 아주 높은 실내 일 위의 색상입니다. 크림 베이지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크림 베이지 색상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오늘의 차량 가죽의 오염도 손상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고 화사한 인테리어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오늘의 차량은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아주 가득한 옵션들 들어있기 때문에 바로 기능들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쪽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속력이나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런 운행 정보들 통해서 더욱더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밑으로 핸들 쪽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핸들 우측 부분에는 요즘 정말 많이 쓰고 계시는 옵션 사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겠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속도로 운행 시에 이런 반자율 주행 기능을 통해서 더욱더 운행 편의성을 높여주는 옵션 사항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주행거리 육만 육천이백팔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네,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넉넉한 제조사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으로도 문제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아 오토큐 네, 정식 센터에서 무상보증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큰 비용 들이시지 않고 차량 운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더욱더 내구성이 튼튼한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네, 이십만, 삼십만 많은 주행에도 문제없는 엔진 미션 뛰어난 차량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인 만큼 케이 나인의 고급형 모델에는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슈퍼비전 클러스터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이 화면에는 후측방 모니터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좌측과 우측, 네, 방향 전환하실 때 있어서 사각지대 영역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방향 전환까지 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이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면 십이 점 삼 인치의 팝업 디스플레이 나와 있습니다. 네, 정말 큰 화면으로서 내비게이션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풀터치 모델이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터치를 통해서 내비게이션 조작이나 차량의 설정까지 편안하게 전체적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뭐 블루투스, 네, 그리고 차량의 사운드나 화면까지 네, 전체적인 메뉴들 편안하게 조작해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surround view 모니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후진기어 넣게 되시면 네, 전후좌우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화질로서 차량의 주변 상황 인식을 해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네, 이렇게 전방 카메라 모습, 그리고 좌측에 있는 버튼들로서 원하시는 화면의 모습까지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옵션사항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밑쪽으로는 미디어 조절하실 수 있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제일 하단부에는 공조 기능, 네, 풀 오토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바로 위쪽에 블랙 버튼 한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조수석 쪽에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네, 각각 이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바로 밑으로는 휴대폰, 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정리 필요 없이도 이렇게 스마트폰 올려놓게 되시면 네, 이렇게 자동적으로 충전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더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당연히 터치가 가능하지만 주행 중에는 조금 불편하시기 때문에 디아이에스 컨트롤로서 내비게이션까지 메뉴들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리어 후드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퀄팅 나파 가죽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착좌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고급형의 케이 나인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좌석에서 다양한 기능들과 상태감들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요. 후석에서도 정말 화사한 베이지 시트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후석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케이 나인 차량 후석에 바로 타보았습니다. 네, 많이 궁금해하시는 후석의 공간감부터 한번 느껴보시게 되면 네, 기본적으로 앉아있을 때 legroom 공간 네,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 이용하실 때에도 불편함 없이 기본적으로 아주 편안한 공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후석의 상태감들 느껴보시게 되면 네, 오늘은 고급 차량인 만큼 스웨이드 소재의 천정 마감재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상태감들 시트의 뒷부분 그리고 도어 트림과 후석의 시트까지 네, 어느 곳 하나 정말 손상, 오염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정말 깨끗한 상태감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armrest 부분도 가득한 옵션들 깔끔한 상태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이 적용된 후석 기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상단부에는 공조 패널, 네, 후석에서 개별적으로 공조 기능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조작을 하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엘시디 화면으로서 풍량 그리고 온도까지 직접 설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공조 기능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 바로 밑쪽으로는 네, 열선 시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후석에서 편안한 기능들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밑쪽으로는 미디어 패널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미디어 조절 편하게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 바로 밑쪽에 네, 포인트 하나 말씀을 드리게 되면 네, 기본적으로는 수납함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지만 오늘의 차량은 브이아이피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폰을 넣게 되시면 네, 후석에서도 무선 충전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에는 브이아이피 시트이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 조절까지 가능한 기능입니다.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이나 rest 기능, 그리고 프론트 시트의 조절까지 가능한 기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론트 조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버튼을 누르시고 시트 조절을 하게 되시면 바로 앞쪽에 있는 시트, 네, 이렇게 좌석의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편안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후석에서 업무를 보시거나 쉬시고 싶으실 때 더욱더 넓은 공간으로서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후석의 시트 포지션 조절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전체적인 실내 기능까지 한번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그랜드플래티넘, 네, 제일 최상위 등급의 모델입니다. 네, 또한 시트까지 아주 화려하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 느껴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실내의 색상 그리고 외장의 색상은 레이크 스톤으로서 아주 매력적인 색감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까지 약 육만 킬로미터가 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한 컨디션 유지되어 있는 차량으로 자신있게 추천을 드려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의 가성비 넘치는 더케이나인 바로 다음 정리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그리고 스펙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등록 이천이십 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원하시는 제조사 보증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으로 걱정하시는 사고에 대한 부분, 네, 아쉽게도 후면에 사고 이력은 있겠습니다. 네, 후석의 양측 뒷펜더 그리고 트렁크 부분의 교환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지만요. 걱정 많으시겠지만 더욱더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네, 주요 골격 데미지 없이 외판 부분의 수리로서 주행사항에 더욱더 특이사항 없겠고요. 신차 보증을 받으실 때에도 엔진 미션 부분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문제없이 신차 보증 혜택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가성비의 더 케이 나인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색상 그리고 그랜드 플래티넘이라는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 가득한 옵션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가지고 온 오늘의 레이크스톤과 베이지의 조합 차량 만나보고 싶으셨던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출고하실 때에 있어서는 제가 클린카 서비스로 엔진오일 그리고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탁송 계약해드리는 홈 서비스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가성비의 더 케이 나인 차량 가격 빠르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삼천사백구십만 원 판매 가격으로서 이천이십 년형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는 아주 뛰어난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또한 색감마저도 구하기 정말 힘든 레이크 스톤 그리고 크림 베이지를 품은 차량입니다. 네, 오늘의 차량 영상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고요. 꼭 선점해 가시는 차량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